존경하는 부산진 구민 여러분, 박영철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김영욱 구청장님을 비롯한 관계공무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전포 1, 2동 출신 국민의힘 유제필 의원입니다. 본회의는 오늘 부산진구 관내 283개 경로당 중에 전포1동 330-997번지에서 40년이 넘는 시간 동안 동계 역할을 해왔던 황령경로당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기 계시는 분들께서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동계는 마을 따놓은 동리의 복리정진과 상호 부조를 위하여 공유재산을 마련하고 관리하는 자치조직을 말합니다. 황령경로당은 1972년 이전부터 지금 그 자리에서 마을 어르신들이 모이시는 쉼터였습니다. 당시 경로당은 양철 지붕의 아담한 건물로 지어져 있었다고 합니다. 이후 1974년부터 시작된 부산시 주거생활 개선 정책으로 인하여 일부 주민들은 아파트로 이주를 하고 남은 주민들은 택지 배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경로당 역시 해당 건물을 헐고 주택조합으로부터 택지 배정을 받았습니다. 자자손손 이어갈 어르신의 쉼터를 만들고자 하는 마음으로 마을 사람들이 함께 모여 경로당 건립기금을 조금씩 마련하여 1층을 지어지고 1층 일부를 전세로 내놓아 그 기금을 토대로 2층을 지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을 사람들이 십시일반으로 건축기금을 마련하고 젊은 사람들은 자갈, 시멘트를 짊어지고 무료 봉사로 지어진 건물입니다. 그 어려운 시기를 함께했던 어르신들의 마음은 황령경로당의 증관과 회의록, 찬조한 금액을 기록한 서류들 속에 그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모두 힘을 합쳐 함께 지었던 경로당은 건축 당시 마을 주민들 모두가 주택조합원이어서 토지 소유권을 주택조합 이름으로 등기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40년이 지난 지금까지 그 자리를 변함없이 지켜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이 지역의 주택조합이 새롭게 설립되고 주택 재개발이 한창 진행 중입니다. 황령경로당을 건축할 당시 존재했던 주택조합은 해산을 했고 새롭게 설립된 주택조합이 청산 절차를 거쳐 이 토지의 새로운 소유권자가 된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40년이 넘는 시간 동안 마을 동계를 지켜왔던 경로당이 어르신들도 모르는 사이에 토지 소유권은 이전이 완료됐고 마을 어르신의 쉼터를 만들어 대대손손 물려주고자 하는 마음으로 세워진 황령경로당 동계는 사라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구청장님, 황령경로당은 단순히 부산진구 관내 283개 경로당 중 하나가 사라지는 문제가 아닙니다.
전포1동 330번지에 1974년 당시 그 지역에 살고 계시던 주민들이 힘을 합쳐 마을 어르신들을 모시고 이 전통이 오래가도록 전해지길 바라는 마음에서 함께 만들었던 쉼터이자 마을 자치 조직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본의원이 지적하고자 하는 것은 황령 경로당을 단순히 어르신들의 쉼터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그 지역의 복지 정진과 상호 보조를 위해 공유재산을 마련하고 관리하는 하나의 자치 조직이라는 점을 기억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황령 경로당을 중심으로 한 자치 조직은 전포1동 지역 주민들 스스로가 자발적으로 조직한 것으로 행정안전부가 2017년부터 확대하고 있는 주민자치의 사업보다 훨씬 이전부터 활동해온 지역자치조직입니다. 그 어려웠던 시기를 견디며 마을 공동체를 위해 주민들 모두가 힘을 합쳐 건립했던 황령 경로당과 그 자치 조직이 정신이 사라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구청장님을 비롯한 관계공무원 여러분, 노인 한 명이 세상을 떠나는 것은 작은 도서관 하나가 불타는 것과 같다는 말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후손들에게 전통을 물려주고자 세웠던 황령 경로당은 이대로 역사 속으로 사라져야 할 것입니다. 주민자치회가 활발하게 활동하는 지방분권 시대를 지향한다고 하지만 이미 구성되어 활동하고 있는 지역 자치 조직부터 관심을 가지고 보존해야 하는 의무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새로운 것을 발굴하는 것도 좋지만 마을 전통을 이어나갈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과 노력을 기울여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상 5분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